지만 네. 갑자기 제가 마이크를 잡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으로 네. 먼저 오늘 안재영 배우 그리고 김주호 배우가 먼저 오늘 막공이 있어서 네, 무대 인사가 좀 이제 진행되려고 합니다. 먼저 한 분 한 분 막공 소감 들어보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영 배우님부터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난 암전을 해줄 줄 알았는데. <laughs> 네, 일단 내일 77 뮤지컬 77이 마지막 공연인데 저랑 주호 배우님은 하루 먼저 막공을 하게 되어서 이렇게 잠시 여러분의 시간을 뺏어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한 계절이 담겼던 11월부터 2월 말까지였으니까 한 계절이었는데 참 이 작품 덕분에 따뜻하게 잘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이렇게 마지막까지, 물론 아직 내일이 남아있어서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는 시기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. 부디 내일까지 무사히 막공을 잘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기를 정말로 바라고 있고요. 승현 배우님.
네. 내일 잘 부탁해요.
네, 아무튼 내일 잘 부탁드리고, 네,
네.
네.
아무튼 이렇게 77을 보러 와주시고 자리를 객석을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너무 진부한 말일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이 말 말고 다른 말은 생각이 안 나서 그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내일 모레 생일인 재영 생일 축하한다는 얘기 먼저. 내일 모레.
내일 모레. 예.
네, 축하해요. 네.
저희 라인의 거의 막둥이에요. 거의 2월 28일.
제 얘기 하지 마세요. <laughs>
글쎄요, 이 작품 좀 제 마음속에는 어떤 변화라는 키워드가 좀 있어가지고 우리가 살면서 변할 수 있는 것과 또 변하고자 하는 마음과 그리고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그 무엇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서 또 맞는 키워드를 좀 더 찾기도 하고 했는데, 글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 트랜스포머에 나올 것 같은 오미크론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질병이 참 거의 근래에 들어서 좀 많이 참고를 해가지고 좀 많은 배우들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주위에도 아마 계실 것 같기도 한데, 그런 위험한 순간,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정말 이 자리를 찾아와 주신 소중하신 걸음걸음 해주신 우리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정말 작은 우리 분장실에서 다 같이 모여서 속닥속닥 거리면서 또 함께 웃고 했었던 우리 모든 스태프과 또 배우분들 또 다시 한번 더 수고했다고 감사했다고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옆에 있는 우리 승현이나 재영이 두 친구를 참 꽤나 오랫동안 함께 했어요. 거의 한 2년 넘게 이렇게 다른 작품도 하고 저기 러시아 가족도 되고 이렇게, 저는 계속 아빠 아들 이렇게 살다가 좀 아마 이 작품 하면 좀 아까 승현이라도 잠깐 얘기했지만 좀 잠깐 떨어져 있지 않을까 이런 또 그런 마음이 또 하필이면 또 이런 77 마지막 공연에 또 정말 좋은 동생이자 동료이자 친구인 두 사람과 함께 해서 고맙다. <laughs> 아, 눈물이 나냐. <laughs> 다음에 소주 한잔 합시다. 예, 여러분 그동안 77 따뜻한 봄날씨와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희 공연뿐만 아니라 지금 다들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공연 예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렇게 변하지 않는 그런 마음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래도 카메라 좀 다 갖고 오셨으니까 한번 사진 한번 찍죠 그래도 같이.
네?
네, 이렇게 자, 오른쪽 왼쪽.
좋아요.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여기 오른쪽.
아빠 처음 만져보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자, 다 같이 저기 앞에.
네.
그래도 저기 뒤에.
잘하시네요.
왼쪽, 왼쪽.
프레스코 느낌.
아, 그래도 힘들게 준비 갖고 오셨으니까. 네.
네.
이렇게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유.
네, 막공은 또 내일까지니까 내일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오늘 너무 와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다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.
그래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깔끔하게.
네, 감사합니다.
다 같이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